제네시스, 그래도 세계들 명차와 어깨를 나란히 다루고 있는 제네시스를 한 번 정도 타보고 싶으셨던 분들도 많으신데 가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도전을 못 하신 분들, 그래도 저가 가격으로 찾을 수 있으신, 그렇게 제네시스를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합니다. 외부 내부 함께 보시고 저가의 판단을 해 주십시오. 오늘도 즐겁고 신나게 동영상 준비하고 있는 시민카 대표 강장순 인사드렸습니다. 지금 보실 차량은 제네시스 G80 3.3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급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차는 2018년식이면서 18년 1월 22일 날 최초 등록한 휘발유차의 주색 바디입니다. 키로수는 12만 640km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옵션은 전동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 메모리 시트가 운전석, 그리고 가죽 시트에 어라운드뷰, 액티브 크루즈 컨트롤, 전자 파킹, 전자 파워 트렁크, 룸미러 하이패스, 통풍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2열 시트에도 통풍 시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 전동의 후측 햇빛 가리개가 전동으로 되어 있고 2열 수동 햇빛 가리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과 전후 측방 카메라와 감지기, 알루미늄 휠 19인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와 그 외에 프리미엄 럭셔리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옵션이 어느 정도 빵빵하게 들어가 있다고 봐야죠. 장점은 요게 좀 가격이 좀 저렴하죠. 저렴하기에는 원인이 있겠죠. 물론 키로수도 12만이지만 사고가 앞뒤 옆에 있었지만 이거를 메이커에서 완벽하게 수리가 완료된 차량입니다. 데미지는 있어서 좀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 그리고 싸게 모실 수 있다는 그런 장점 때문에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 차의 출고 가격이 5천 후반에서 6,200까지 갔었죠. 근데 지금 시세를 알아보시면 알겠지만 2,100에서 2,500까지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잔존가치는 7년에 한 40%가 남아 있습니다만은 이 차는 뭐 데미지 이력도 있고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최대의 가격은 한 1,700까지 제가 모실 수가 있습니다. 외부 내부 함께 보시고 가성비 판단을 해 주세요.
자, 운전석 측면에서부터 안개등과 그 라이트 상태 깨끗하고 깔끔함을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전방 카메라와 제네시스 품위 있는 마크 보셨습니다. 그리고 본네트 상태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그 운전석의 알루미늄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는 70% 이상이 남아 있습니다. 전동 접이 미러 한번 보시고, 그리고 앞문과 뒷문의 썬팅 상태 양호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뒤 타이어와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예, 뒤 타이어도 70% 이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리어 등 자체도 깨진 거 없이 깔끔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G80 뒷모습을 보십니다. 뒤쪽에 감지기와 G80 양각 글씨, 그리고 품위 있는 제네시스 마크와 3.3 양각 글씨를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내부도 아주 깨끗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상태라든가 또 썬팅 상태 확인과 함께 지붕의 샤크 안테나 지붕 상태도 매우 깔끔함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조석에서 한번 보십니다. 앞에 감지기와 안개등 라이트 상태 깔끔하죠. 그러면서 조석의 알루미늄 휠과 19인치 알루미늄 휠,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 70% 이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본네트 상태라든가 앞 유리도 돌빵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전동 접이 미러의 리퀴드도 깨끗하고 앞문 유리, 뒷문 유리 상태의 썬팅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석 뒤 타이어와 휠 상태 아주 깔끔하고 기스 하나 없죠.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70% 이상이 남아 있습니다. 리어 등이라든가, 그리고 지금 머플러에 보십시오. 감지기도 보시고 머플러도 아주 깨끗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의 햇빛 가리개와 화장 거울 상태 보십니다. 화장 거울 상태 깔끔하고요. 지금 보시면 선루프 작동 버튼의 선루프 상태 보십니다. 선루프 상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 선루프 열고 닫고 준비가 잘 되고 있으면서 조수석의 햇빛 가리개와 화장거울 상태 깨끗하죠? 깨끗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 위치하고 있으면서 앞유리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실내에서 스마트 버튼 눌러서 시동을 한번 걸어 봤습니다. 시동이 스무스하게 잘 걸려 있고요. 120640 12만 640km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핸들에 보시면 품위 있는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핸들 가죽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차선 이탈이라든가 이런 그 공조기 상태, 그리고 기아봉까지 보시고 열선 상태 이렇게 보셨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에 지금 밝기를 한번 봅니다. Around view 상태 아주 양호하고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앞에 다시방도 고급스럽게 이렇게 우드 그레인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에 햇빛 가리개 보셨고, 그리고 화장거울 상태 깨진 거 없이 깔끔하면서 지금 보시면 안경집 작동 상태 보셨고, 실내 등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으면서 룸 하이패스 두 채널 블랙박스 또 보시면 조수석의 햇빛 가리개와 화장거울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화장거울도 깨진 거 없이 깔끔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문을 열고 운전석의 썬팅 상태와 지금 메모리 시트 버튼, 전동 접이, 그리고 앞에 파워 트렁크의 버튼이라든가 앞에 매트 상태도 깔끔합니다. 전동 시트와 가죽 상태, 베이스의 가죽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 조수석 문을 열고 조수석에 또 마찬가지로 썬팅 상태와 햇빛 가리개, 수동 햇빛 가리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고급스럽게 우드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앞 의자가 포켓 시트 보셨고, 뒤 가죽 상태, 베이스 가죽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조수석 앞문 상태의 썬팅 상태라든가 버튼 상태 보십니다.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방에 안내 책자 브로셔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작동도 잘 되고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와 가죽 상태 한번 보십니다. 가죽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문의 썬팅 상태와 또한 수동 햇빛 가리개 보셨죠? 햇빛 가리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앞 시트가 포켓 시트로 고급 포켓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2열 시트의 가죽 상태와 후석에서도 후석에 햇빛 가리개와 통풍 시트의 버튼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 상태 매우 양호하고, 그리고 내부의 천장 상태도 오염되거나 훼손된 것 없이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자, 차의 심장이라는 엔진 상태에 왔습니다. 엔진 상태에 V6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카바를 보실 수가 있고요. 기타 구성품들을 보시는데 카바로 다 닫혀 있어서 자세히는 안 보입니다만 미세누유 하나 없이 작동 상태, 시동을 거는 상태지만 매우 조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외부에 데미지가 있고 본 것은 정식적으로 수리를 했기 때문에 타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도록 수선이 되어 있으면서 본네트 내부도 깔끔하게 정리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보았던 이 차는 제네시스 G80 3.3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급을 보셨습니다. 이 차의 연식은 2018년식이면서 18년 1월 22일 날 최초 등록한 휘발유 차입니다. 데미지 유사고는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수리가 완벽하고요. 주행은 12만 640km를 자랑하는 쥐색 바디입니다. 옵션으로서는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와 운전석 메모리 시트, 그리고 가죽 시트와 어라운드뷰, 액티브 크루즈 컨트롤과 전자 파킹, 전동 파워 트렁크와 룸미러 하이패스, 통풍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 뒤열, 2열 시트까지도 통풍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측에는 전동 햇빛 가리개가 전동으로 되어 있으면서 2열에는 수동으로 이렇게 오르내리는 햇빛 가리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과 전후방 측방 카메라 감지기가 장착되어 있고 알루미늄 휠이 19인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와 함께. 그리고 지금 보시면 베이지 시트입니다. 이 차의 장점이라면 유사하면서 무엇보다도 높은 가격대에 망설였던 분들 데미지 관계로 해서 가격을 싸게 드릴 수가 있습니다. 메이커에서 완벽하게 수리했기 때문에 타시면서 뭐 수리 비용이라든가 아니면은 크게 돈 들어가거나 걱정할 게 없으십니다. 저 가격, 제가 드릴 수 있는 가격은 1,700까지 모실 수 있습니다. 원래 신차 출고 가격이 6,000대에서 6,000 중반까지 갔었죠. 자동차 시세 여기저기 알아보시면 알겠지만은 뭐 사이트가 많기 때문에 2,100에서 2,300이 주 시세를 이루고 있습니다만은 잔존가치는 7년에 40%를 자랑하지만 제가 드릴 수 있는 가격에 충분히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사시던 차는 최종적으로 연락하시면 대차하시는데 도움이 되더라고 50에서 80 정도를 더 평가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금이 부족하실 때 12개월에서 72개월까지 최저금리로, 대한민국 최저금리로 제가 자신 있게 소개해 드립니다. 가격 가지고 망설였던 분들 이번 기회에 한번 제네시스 영접을 하십시오. 자, 좋아요, 구독 통해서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하는데 가성비 높은 차를 찾으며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 시민카 대표 강장수입니다. 무엇보다도 건강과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